그 임진왜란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우리는 주안점이 항상 이순신 장군이 어디서 이겼다, 이제 이, 이런 부분을 아주 강조를 하죠. 이제 그런 얘기 들으면 이제 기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카타르시스도 느끼고 이제 그럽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는 굉장히 일차원적인 사고예요. 또 반대로 어, 아, 임진왜란 때 이 나쁜 일본 놈이 침략해가지고 조선 양민이, 무고한 양민이 어, 학살당하고 죽었다. 일본 놈 나쁜 놈. 이렇게 보는 거는 뭐라 그럴까, 아메바적 사고라고 해야 되나? 뭐 유치원생 정도의 사고 수준에서 이제 전쟁을 해석하는 겁니다. 굉장히 좀 저급한 해석이에요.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임진왜란 때 왜 조선이 그렇게 당했냐, 여기까지 생각하면 약간 좀 발전된 겁니다. 뭐 흔히 조선시대 선조 때 맨날 당파 싸움하고 전쟁에 대비를 못해서 졌다, 요렇게 생각하면 그건 조금은 발전했지만 그래도 많이 부족한 이차원적 사고, 이차원적. 그러면 우리가 임진왜란을 제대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좀 고차원적으로 봐야죠. 고차원적으로. 고차원적으로 본다는 건 뭐냐면은 좋다 나쁘다 하는 이런 어, 감정적 요인을 빼는 거예요. 선악 개념을 빼고 강약의 논리로 봐야 되는 거예요. 쟤네들은 어떻게 해서 강해서 이겼고 우리는 어떤 부분이 약해서 졌느냐, 또 어떠한 전투에서는 우리가 어떤 부분이 강해서 일본을 이길 수 있었느냐 하는 강약의 논리로 이 전쟁을 봐야 되는데, 이 한국 사람들은 선악의 논리로 전쟁을 본다고요. 좋은 놈 나쁜 놈 이런 식으로. 아니 그렇게 보면 우리야 뭐 항상 좋은 놈이지, 우리를 건드린 놈은 맨날 나쁜 놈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맨날 좋은 놈이야. 그 또, 그 뜻은 뭐냐면 우리는 맨날 침략만 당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 해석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현재와 미래가 결정됩니다. 이 국가 운명은 강약의 논리, 어떻게 해야 우리가 더 강할 수 있느냐 하는 데 관점을 두는 것이 좀 더 고차원적인 사고인데, 이 조선시대나 지금이나 우리는 이 유교 문화가 저변에 깔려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유교적 사고방식, 이 선악의 논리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정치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정치에서는 이 선악의 논리로 이제 선전선동하기가 아주 쉽죠. 국민들도 그렇다 보니까 그게 아주 잘 속아 넘어간다고. 근데 일본 같은 경우 이 무사적 전통이 있는 나라, 이제 서유럽 같은 경우 거기는 이제 뭐 기사도라 그러죠. 어떤 무사적 전통, 상인의 전통이 있는 데서는 그런 선악의 논리보다는 강약의 논리와 이익 중심, 어떻게 해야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하는 쪽으로 어떤 사고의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임진왜란 때 지금 제가 사천왜성을 이렇게 가고 이제 분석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보는 거는, 야, 지금도 말이죠. 우리 국군을 해외에 한 이만 명 정도 보낸다고 할 때는 엄청난 힘이 듭니다. 비행기로 실어 보내든 배로 가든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월남전 때 우리 국군을 월남에 파병하죠. 그때 우리 국군 전부 다 미군 배를 타고 갔습니다. 미군 배를. 지금 만약에 우리가 또다시 월남에 파병한다고 했을 때 한 삼만 명 정도를 파병한, 두 개 사단 정도, 두 개 내지는 세 개 사단을 파병한다고 했을 때 그 병력을 다 실어 나를 수 있는 배가 있느냐? 지금 우리가 그게 삼만 명을 한꺼번에 실어 나를 수는 없을 겁니다. 뭐 독도함도 있긴 한데 독도함도 한 척에 어, 수송 병력은 한 팔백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런 의미에서 일, 임진왜란 때 이 일본 왜군이 이 조선에 온 병력 수가 한 십팔만에서 이십만으로 추정을 해요. 십팔만에서 이십팔, 이십만 정도. 일본의 다이묘들이 이제 자기 휘하의 병력들을 이제 책임지고 다, 어, 수송해서 오는데, 이 사천왜성에 주둔했던 이 시미즈 같은 경우에도, 어, 통상적으로 임진왜란 내내 몇 척을 운영했냐면은 오백 척을 운영했다 그래요. 오백 척을. 보급을 다 자기네들이 직접 다 하는 거니까. 이 순천왜성의 이 고니시 같은 경우도 한 그 정도. 그러니까 적으면 삼백 척. 보통상 각 가문, 그러니까 지금 편제로 말하면 그 가문이 사단 역할이니까, 어, 각 다이묘마다 한 오백여 척의 이 함선을 운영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체 당시 일본 왜군의 그 함선이 얼마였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그 배를 움직일 수 있는 또 노군이며 그 뱃사람들까지 다 동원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도 뭡니까? 당시 일본 경제가 돌아갔다는 거예요. 우리 조선은 완전히 초토화가 됐고, 그러면 일본은 그때 당시 그렇게 많은 병력과 이 함선을 유지할 수 있었던 배경은 어디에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할 때 보면 아주 통상적으로 금방 나옵니다. 아, 일본은 전국시대에 한 이삼백 년간 맨날 싸우기만 하다 보니까는 그런 부분에서 도가 텄다, 이런 식으로. 참 일차원적인 생각이에요. 일차원적인 생각. 맨날 싸우기만 하면은 한다고 해서 그게 됩니까? 안 됩니다. 메커니즘적으로 이 경제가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을 한다는 거는. 특히 이 수송이라는 거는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의 용어로 하면 일종의 logistic, 물류란 말입니다. 물류. 그러니까 당시 일본이 그만한 어, 병력과 물자를 움직일 수 있는 일본의 경제력. 그러면 그 경제력을 일본은 도대체 어떻게 키웠느냐? 어떻게 키웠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우리는 그러한 경제력을 당시에 못 키웠고 일본은 그러한 경쟁력을 키웠느냐 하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사천왜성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은 잘 해놨죠. 주차장 아주 넓어요. 한번 쭉 볼까요? 이제 여기가 사천왜성 올라가는 길이에요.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한다면은, 일본은 그만큼 그 옛날부터 상업이 굉장히 발달했어요. 상업이. 우리는 이제 뭐 상인을 천시했는데 일본은 상인을 우대를 했다고. 왜? 전쟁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 그 돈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바로 상인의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거거든. 그 순천왜성의 그 고니시 임진왜란 때 그 일진으로 왔던 고니시 유키나가 같은 경우에도 그 출신은 어, 뭐냐면 상인 출신이에요. 상인. 상인 출신인데, 어, 그런 상인 출신이 이제 뭐랄까 경제 어떤 돈을 경제적 이득을 취해야 되니까 항상 뭐 상황을 파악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일반인들보다 뛰어나. 농사 짓는 사람보다 훨씬 뛰어나죠.
그러한 자질을 또 알아본 게 누구냐면 그게 도요토미야. 그래서 이제 도요토미 밑에서 이제 이 고니시가 이제 뜨게 된 건데, 그러면 고니시가 왜 임진왜란 때 선봉장 일진으로 왔느냐? 이 상인 출신이다 보니까 이 동아시아의 당시 이 조선과 중국과 일본에 돌아가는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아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상인 또 어디 출신이냐면은 사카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일본에. 오사카에서 이제 남쪽으로 이제 사카이시라고 하는데, 예, 사카이 그 그곳에 가면은 이제 뭐가 있냐면 일본의 응신천황이라고 하는 어 그 일본의 전 일본 전통적인 그 무덤 있지 않습니까? 천황 무덤, 어, 전방 후원분이라고 하는데 무덤의 규모로는 이제 세계에서 제일 크, 커요. 피라미드보다 면, 단 면적은 더 큽니다. 이 천황의 그 일본 천황의 전방 후원분, 큰 후원 전방 후원분이 있는 데가 바로 이 사카이시인데 거기에요. 그래서 이 일본에서도 사카이 상인하면 최고로 쳐줍니다. 이 사카이에서 또 제일 많이 거래했던 게 뭐냐면은 바로 조총이에요. 조총. 누군 그 오다 노부나가 있지 않습니까? 이 오다 노부나가가 일본을 거의 제패를 했는데 그 원동력이 뭐냐? 이 사카이 상인으로부터 조총을 거의 그냥 독점하다시피 한 거예요, 오다가. 그러니까는 강력한 이제 조총병을 거느리고 있으니까 이제 나가시노 전투에서 어 대승을 하고, 그래서 일본의 어떤 주도권을 잡게 되죠. 오다 노부나가한테 이 조총을 독점적으로 공급한 게 바로 이 사카이 상인이에요. 근데 도요토미가 누구냐? 바로 오다 노부나가 밑에서 큰 사람 아닙니까? 그러한 연출을 해가지고 이제 이 고니시하고 이 도요토미하고 연결이 됐고, 그 다음에 이 심, 어, 시미즈 가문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가장 구석탱이 있다 보니까 이 에도 막부로부터는 좀 떨어져 있죠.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 정치적으로 좀 소외가 돼. 왜? 아, 저놈들이 너무 도쿠가와 입장에서는 너무 잘 싸우는 거야, 이 시미즈 얘네들이. 그러니까는 저 새끼 내 옆에 있으면 안 되겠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내치면 또 반란할지도 모르고 하니까 다른 그 도요토미 편에 섰던 사람들의 영지는 다 몰수를 하는데 시미즈 얘만 그 영지를 몰수하지 않고, 너 이제 도쿠가와가 이제 너 죽이지 않을 테니까 저쪽 구석탱이에서 어? 쥐죽은 듯이 살아라. 그래서 일종의 신사협정을 한 거예요. 세키가하라 전투 이후에. 그래가지고 시미즈 가문의 이제 영지를 유지를 해준다고. 그게 이제 가고시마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존심이 센 이 시미즈 가문이 아주 이를 빡빡 갈면서 일단 고개를 숙이지. 그래서 에도 시대, 도쿠가와 시대에는 그냥 본색을 드러내지 않고 힘을 비축합니다. 힘을. 힘을 비축하는데 어떻게 힘을 비축하냐면, 에, 이 도쿠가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쇄국 정책을 폈는데 이 시미즈 얘네만 밀무역을 합니다. 밀무역. 어떠한 밀무역을 하냐면은 이 도자기 밀무역을 해요. 도자기. 이 도자기는 어떤 도자기냐? 바로 임, 임진왜란 때 이 조선의 도공을 많이 잡아갔단 말입니다. 그 이제 도요토미의 이제 특별 명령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시미즈 얘네들도 이제 조선 도공을 많이 잡아가서 어떻게 하느냐? 도자기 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도자기 촌을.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어 조선 도공이 이 시미즈 가문의 이제 대접을 받으면서 도자기를 전문적으로 생산을 했어요. 도자기를. 그러던 중에 이 청나라가 쇄국 정책을 펴요. 쇄국 정책을 이제 피다 보니까 에, 네덜란드라든가 영국이라든가 얘네들이 이 중국의 이 청화백자를 가져가 수입을 해서 이제 유럽에다 팔면 돈을 많이 번단 말이에요. 그 길이 도자기를 이렇게 딱 막혀, 수입길이 막혀보니까 난감했어. 그래서 그러던 와중에 중국 도자기를 대체할 수 있는 대체 상품을 찾았는데 그게 바로 이 시미즈 가문에서 만드는 도, 일본 도자기였던 거예요. 일본 도자기. 그래서 중국 도자기 대신에 이 가고시마 쪽에 이 일본 도자기가 대거 저기 어디 유럽으로 갑니다. 유럽으로. 그 청화백 일본에서 만든 도자기에 그려진 그 그림들이 유럽의 미술에도 영향을 줬어요. 그래서 네덜란드 고호라든가 이런 사람들 또 하여튼 네덜란드, 네덜란드하고 이제 일본하고 굉장히 가까웠어요.
당시 이제 그 일본이 쇄국 정책을 피면서도 유럽하고 이제 문을 열어놓은 곳이 어디냐면은 나가사키예요. 나가사키. 나가사키만 이제 그 에도 시대 내내 이제 그 유럽하고 이제 소통하는 곳이었는데, 그게 나가사키에 이제 데지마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데지마라고 하는 곳에 이 네덜란드 상인들이 항상 거기서 상주를 하면서 이제 일본하고 이제 무역 거래를 한, 한 거라. 그러다 보니까 이 규슈 남쪽 나가사키와 이 가고시마 쪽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에도 막부보다 더 먼저 알고 있었던 거예요. 더 먼저. 그러니까 세상 물정에 눈을 딱 뜨고 있었던 거야. 이 도자기 팔면서 또 돈은 많이 생겼지. 그러던 차에 이제 에도 막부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아편 전쟁 이후에 일본 또 충격을 받은 거야. 그 중국이 영국한테 깨졌다는 소리 듣고. 그러던 때에 이제 그 프랑스가 에도 막부하고 손을 잡아. 그 내용을 이야기를 들은 영국이 누구랑 손을 잡냐면 바로 이 가고시마 쪽 애들하고 손을 잡습니다. 일종의 일본에서 유, 프랑스와 영국의 그레이트 전쟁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 이제 가고 이제 에도 막부의 그 누구야 쇼군 하나가 지금으로 말하면 자폐야, 자폐. 자폐증. 그러니까 뭐 제구실은 못하는 거지. 그 기회를 틈타서 이제 이 가고시마 쪽 이 시미즈 얘네들이 에도 막부의 정권의 핵심에 장악을 하면서 이제 그 메이지 유신의 기틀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에도 막부는 이제 항상 이 다이묘들을 분리를 시킨단 말이에요. 서로 이간질을 시키고, 그래서 힘을 합치지 못하게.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이제 모리 가문이 있어요. 모리. 모리 가문이 어디냐면은 시모노세키 쪽인데, 이 시모노세키 쪽이 이제 모리 가문이고, 그 다음에 이 시미즈 가문하고 이 규슈 쪽, 규슈 남쪽, 가고시마 쪽, 이 두 사람은 앙숙이야, 앙숙. 마치 어떤 식의 앙숙이냐면은 지역감정, 우리로 말하면 전라도, 경상도와 같은 앙숙이야. 굳이 비교를 한다면 구속탕에 있는 이 시미즈 가문, 규슈 남쪽, 가고시마 얘네들은 전라도라고 한다면은 이 모리 가문, 시모노세키 얘네들은 뭐 경상도라고 할까? 하여튼 그러한 지역 감정들이 있었다고.
그런데 이제 여기 이 두 가문이 분리되어 있는 동안은 어떤 뭐 막부에 대항을 할 수가 없는데, 이 둘이 합쳐지면은 이건 폭발적인 힘을 내는 거예요. 이, 그런데 이 둘의 힘을 합치게끔 한 게 누구냐? 아, 사, 그 료마입니다. 료모, 료마. 이 사카모토 료마가 이제 이 시, 시미즈 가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 그 모리 가문이 있던 데가 이제 그 에도 시대에는 거기를 조슈번이라 그래요. 시마즈 가문과 조슈번이 이렇게 같이 이제 합쳐지면서 이제 메이지 유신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지금 이 눈앞에 보이는 사천 왜성을 만들었던 이 시-, 시미즈 가문이 세키가하라 전투 때 겨우 이제 명, 목숨만 부지하고 이제, 어, 가고시마 쪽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힘을 키워서, 어, 세키가하라 전투에 복수를 한 게 어떻게 보면은 그것이, 어, 에도 막부를 무너뜨린 메이지 유신이다라고 이제, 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여기 본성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